테슬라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파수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2025년 크리스마스 이브가 찾아왔는데요. 오늘 우리 주주분들에게 전해진 소식은 정말 놀라운 상황입니다. 오늘 마감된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 주가는 485달러 선을 기록하며 사상 최고가 수준을 굳건히 지켜냈죠. 하지만 이 화려한 숫자 뒤에는 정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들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상황의 정체와 우리가 진짜 확인해야 할 월가의 속내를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를 놀라게 만든 소식은 바로 전기차 판매 성적표입니다. 올해 테슬라의 유럽 시장 판매량이 전년 대비 무려 39%나 급감했다는 통계가 나왔는데요. 단순히 유럽만의 문제가 아니라 중국과 미국 시장에서도 각각 8%와 9% 수준의 하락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체 인도량도 160만 대 수준에 머물 것으로 보여서 2년 연속 판매 감소라는 뼈아픈 기록을 남기게 됐는데요. 일반적인 자동차 회사라면 주가가 반토막이 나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왜 테슬라의 주가는 오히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걸까요? 월가 분석가들은 이제 테슬라의 가치를 판매량이 아닌 AI와 로보택시에서 찾고 있습니다. 캐나코드의 조지 지아나리카스 분석가는 인도량 전망치를 낮추면서도 목표 주가는 상향 조정하는 파격적인 행보를 보였어요. 시장이 당장의 판매 숫자 너머에 있는 테슬라의 진짜 미래 가치를 바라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테슬라는 더 이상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AI 플랫폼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는 거죠. 특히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분석가는 정말 어마어마한 전망치를 내놓았는데 로보틱스와 AI 계획이 본궤도에 오를 경우 테슬라의 가치가 2027년까지 3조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게 3조 달러면 지금 주가에서도 몇 배는 더 가야 하는 엄청난 성장이 남아있다는 소리인데, 도이치방크 역시 전기차 판매량은 낮춰 잡았지만 로보택시에 대해서는 압도적인 낙관론을 펼치고 있는데요. 지금의 판매 부진은 로보택시라는 거대한 파도가 오기 전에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라는 시각입니다. 현재 테슬라는 텍사스 오스틴과 샌프란시스코에서 실제로 자율주행 승차 공유 서비스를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이달 말까지 오스틴에서 완전 자율주행 테스트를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로보택시 전용 차량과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의 대량 생산도 본격화할 예정이죠. 여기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의 끈끈한 관계가 자율주행 규제 완화라는 강력한 날개를 달아주고 있는데요. 이런 강력한 모멘텀들이 전기차 판매 부진이라는 악재를 완전히 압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모든 전문가가 밝은 미래만 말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모닝스타의 세스 골드스틴 분석가는 시장이 로보택시 가치를 너무 과하게 평가하고 있다며 경고를 보냈습니다. 로보택시가 완전히 개발되고 수익이 나기까지는 아직도 수년이 더 걸릴 것이라는 냉정한 지적인데요. 현재 주가가 실제 가치보다 훨씬 높게 형성되어 있다는 의견과 함께 매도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원래 현실보다 미래의 꿈을 먼저 반영하는 법이죠.
과거의 숫자에 갇혀있다가는 테슬라가 보여줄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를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테슬라 주주분들에게 필요한 건 흔들리지 않는 중심입니다. 전기차 판매가 줄어드는 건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과도기 현상일 뿐이에요. 오히려 그 빈자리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마진과 AI 데이터 가치가 채우면서 수익성은 더 높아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인도량 발표나 회의론적인 뉴스에 휩쓸려 매도 버튼을 누를 단계가 아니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의 불안함을 덜어드리기 위해 테슬라의 AI 진척 상황을 누구보다 빠르게 추적하겠습니다. 내년은 테슬라가 자동차 회사를 넘어 진정한 AI 로봇 기업으로 탈바꿈하는 역사적인 한 해가 될 겁니다. 로보택시가 도로를 누비고 옵티머스가 공장에 배치되는 순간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곳까지 올라가 있을 거예요. 지금의 사상 최고가 랠리는 그 위대한 여정의 시작에 불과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그저 일론 머스크의 비전을 믿고 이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 있으시면 돼요. 테슬라 주주로서 자부심을 가져도 좋을 만큼 회사의 가치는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테슬라라는 한 종목만 계속 쳐다보고 있을 때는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상에서의 혁명을 테슬라로 완성하고 있다면 우주에서는 더 거대한 판을 짜고 있거든요. 테슬라의 수익을 뛰어넘어 우리 계좌를 완전히 바꿔줄 머스크의 진짜 히든 카드는 뭘까요? 주식시장은 언제나 다음 주인공을 찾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테슬라를 이을 다음 핵심 프로젝트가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요즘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주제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의 상장 소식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스페이스X, 특히 그 중에서도 돈을 정말 잘 벌고 있는 스타링크의 상장이 가까워졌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벌써 들썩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하나 있습니다. 스페이스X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알지만 문제는 우리가 지금 당장 그 주식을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상장될 때까지 그냥 손 놓고 기다려야 할까요? 아니면 상장하자마자 남들 다 달려들 때 비싸게 사야 할까요? 사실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것은 스페이스X가 상장하기 전에 그 기운을 받아서 미리 크게 오를 종목을 찾는 건데요. 주식시장은 원래 실제 사건이 터지기 전 기대감으로 오를 때가 가장 수익이 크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 스페이스X와 함께 움직일 아주 중요한 종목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스페이스X가 로켓을 쏘고 우주 인터넷 사업을 확장할 때 그 옆에서 가장 실질적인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기업인데요. 로켓을 만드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로켓에 실려나가는 수천 개의 위성이 누구의 기술로 움직이고 어디와 연결되는지가 핵심이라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히든 종목은 우주산업 분야에서 따라올 곳이 없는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스페이스X의 가장 가까운 파트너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스페이스X가 없으면 사업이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깊게 엮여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스페이스X라는 거대한 배가 움직일 때 그 배를 움직이는 엔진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장은 아직 이 종목과 스페이스X의 연결고리를 완벽하게 눈치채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상장 일정이 구체화되고 우주산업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 이 종목은 제2의 스페이스X라는 이름표를 달고 가장 먼저 튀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사실 이 종목은 저만 알고 싶어서 꽁꽁 숨겨두었던 종목이에요. 엔비디아도 처음엔 다들 긴가민가 했었지만 결국 그 가치를 먼저 알아본 사람들이 엄청난 수익을 챙겼던 것과 똑같은 이치예요. 스페이스X 상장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다가오고 있는 지금 우리는 그 파도를 타고 큰 수익을 낼 준비를 미리 마쳐야 합니다. 단순히 상장하면 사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이미 늦었다는 거예요. 다만 이 종목은 제가 정말로 고심해서 고른 종목인 만큼 아무에게나 막 알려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진심으로 수익을 내고 싶고 우주산업의 미래를 믿는 분들하고만 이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거기에 있는 네이버 폼 링크를 클릭해서 간단한 설문지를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이 히든 종목의 이름과 제가 분석한 핵심 보고서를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남들이 뒤늦게 뉴스 보고 달려들 때 우리는 여유롭게 수익을 즐기면 되겠죠. 자, 우주라는 새로운 시장에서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바꿔줄 이 종목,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신청해주시는 분들께는 이번 투자가 성공할지 실패할지를 결정지을 가장 확실한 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신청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파수였습니다.